자, 13번 볼게요. K가 1보다 큰 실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나 조건을 줬어요. 삼각형의 넓이의 관계. 그로부터 우리는 m분의 k라는 값을 구해야 됩니다. 자, m이 뭐고 k가 뭐야? m은 보여요? 요 직선, 두 곡선과 만나는 저 직선의 기울기가 m이야. 그리고 k는 두 로그 함수의 밑이에요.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둘 다 증가함수 맞고, 증가함수는 밑이 클수록 축에 더 가까움으로 맞게 그려져 있죠. 문제에서 다 그려줬어요. 자, 이런 관계 속에, 이런 만남의 관계 속에 있는 그래프들이 저런 삼각형의 넓이 관계를 또 만든다는 건데, 저 삼각형 넓이 관계 두 개로부터 우리는 미지수 MK 두 개를 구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러니 적절한 식을 잘 유도해 봐라 이 말이에요. 자, 넓이를 초등학교 3학년 아니죠. 5학년 때 배웠을까요? 삼각형 넓이를 밑변과 높이 관계를 잘 볼 수 있어야 되는데 따라가 봅시다. 가는 BDC예요. BDC 저 삼각형 넓이가 ADB, ADB 저 삼각형 넓이의 3배다. 그래 봅시다. 자, BDC니까 이렇게 BDC가 ADB의 3배이므로 너를 S라고 놓으면 너는 3S라고 놓을 수 있겠죠. 3배라고 했으니까. 자, 그런데 여기로부터 우리가 뭔가 하나 발견을 할 수 있어야 돼. 지금 이 두 삼각형은 무엇이 같아? 높이가 같은 게 보일까요? 높이가 같은 게 보여야 되는데 초등학교 5학년 때 말이야. 밑변 높이 관계를 잘 습득이 안 된 친구들이 이게 눈으로 잘 못 보이지 못하니까 그 다음 해석이 안 돼. 자, 또 나의 쫄대. <laughs> 자, 나의 쫄대 보세요. 보세요. 정말 답답할 수 있으니까 보여줄게. 점 D를 지나는 직선을 하나 내가 대체해서 쫄대를 대신 놓을 거예요. 이렇게 점 D를 지나는 내 쫄대는, 내 직선은 이 직선 기울기 M짜리 보이죠? 이 직선과 내가 지금 평행하게 놓은 거야. 평행한 거야. 그러면 두 직선은 평행하니 그 두 직선 사이에 존재하는 높이들이 다 어때? 높이가 다 같겠잖아. 그러면 이 삼각형과 ABD 삼각형이 여기가 밑변이에요. 여기가 AB가 밑변이야. 밑변이고 D가 꼭대기야. 알겠어? 다음 BCD의 삼각형은 BC가 밑변이야. 그리고 D가 꼭대기야. 밑변, 꼭대기 요렇게 삼각형. 그러니 두 삼각형은 어때? 높이가 어때? 밑변, 꼭대기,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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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높이, 밑변, 꼭대기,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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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두 삼각형이 무엇이 같아? 높이가 같잖아요.
두 삼각형은 높이가 같잖아. 두 삼각형 높이가 같으니 넓이가 1대 3이라면 결론은 밑변도 1대 3이라는 결론이 나오지. 높이가 같으니까 밑변만큼 넓이를 결정했으니까 할 테니까. 그래서 넓이가 3배야 로부터 AB 대 BC가 1대 3이라는 이야기를 끄집어낼 수가 있어. 자, 가조건 써먹은 거예요. 다음 나조건. 나조건은 A, D, C, A, D, 예, B, D, C, B, D, C, B, D, C. 아, 아까 그 3S짜리 이 삼각형 넓이는 AED, AED. 아, 요거, 요거, 요거. 요 삼각형의 4분의 3이다. 그럼 또 이걸 뭐라고 쓸 수 있겠어? 물론 이거를 이제 비례식으로도 유도할 수 있지만 여러분, 네가 너의 4분의 3인데 이미 너는 3S란 말이야. 그럼 너는 4S여야죠. 얘는 4S여야죠. 네가 4S여야 4, 4 약분하면 3S가 <laughs> 나온다고. 자, 이게 바로 한눈에 안 보이는 친구들은 어떤 산수를 하셔야 되냐면 양변에 4를 곱하겠죠. 그러면 4 배의 BDC와 삼각형 AED는 곱하기 3과 같다. 이제 이런 결론이 나올 거야. 그러면 또 이걸 이제 비례식으로 쓰자면 삼각형 BDC 대 삼각형 AED는 자, 너 대 너는 지금 4배 3배인데요. 이게 크로스로 적혀야 돼요. 3대 4라고 적혀야 돼. 중학교 아니다. 초등학교 6학년 때 비례식 배울 때 배운 거예요. 그래야 내항곱 너 나오는 거 맞죠? 외항곱 너 나오는 거 맞죠? 그래서 BDC 대 BDC 대 AED, AED는 3대 4, 3대 4. 그래서 네가 3S면 네가 4S. 이런 산수로 유도를 할 수도 있겠지만 아까 보여준 대로 4분의 3배이려면 네가 4S일 수밖에 없다는 게 직관적으로 보여야지. 그래야지 수학 공부 좀 했지. 자, 어쨌든 결론은 이 삼각형 넓이는 4S라는 결론이 나왔고, 그러면 이 나 조건으로부터 우리가 또 끄집어낼 수 있는 사실 뭐가 있어요? 또 눈이 좋아야죠. 수학 눈이 보여야지. 도형 눈이 보여야지. 뭐가 보여? 3S, S 둘이 합쳐 4S. 너 4S. 봐라, 내 손 쫓아와봐. 밑변 꼭대기, 밑변 꼭대기. 이번에는 두 삼각형의 높이가 같죠.
보여요? 여기 점 A가 내 쫄대 또 어디 있어? 자, 나는 이번에 점 A를 지나는 직선 CE와 이 직선과 우리 쫄대가 평행하니까 이 사이에 존재하는 높이가 다 같다고. 그러면 CD가 밑변인 요 삼각형의 꼭대기가 여기 있을 것이고 DE가 밑변인 이 삼각형 꼭대기 여기 있잖아. 그러니 두 삼각형이 어때? 높이가 같지. 꼭지점이 같으니까. 바닥에서 높이까지 두 삼각형의 높이가 같은데 이 두 삼각형은 둘 다 4S. 너도 4S란 말이야. 높이도 같고 넓이도 같으니까 네, 밑변 길이도 같다는 결론이 나와요. 1대 1이라는 거야. 굳이 뭐 1대 1을 쓸 거는 없을 것 같고요. 길이가 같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어때? 친절하잖아. 자요, 다음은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가나 조건으로부터 우리는 두 사실을 알았어. 각각의 넓이가 이러해서 비율이 1대 3이라는 거. 이 길이는 서로 같다는 거. 두 사실로부터 식을 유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식은 어떻게 유도할래? 그러면 그거밖에 없잖아. 그래프 위에 점들이 어째요? 존재하잖아요. 뭐뭐 위에 있다. 대입하시면 돼. 근데 문제는 대입하려고 했는데 몇 콤마 몇인지를 모르니까 우리가 어째야 돼? 잡아야죠. 그러면 잡을게요. 자, 점 B는 몇 콤마 몇이냐면 이거 몇 콤마일까요? 점 D나 점 C는 몇 콤마일까요? 지금 이거 수선으로 떨어지는 거 알지? 이게 다 수선의 발이라는 거. 자, 여기서 방금 보여요? 선생님 수선을 내렸더니 X좌표 구하려고 수선을 내렸더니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보이지. 1대 3이라는 거. 그러면 너도 노랑이 너도 1대 3이라는 거. 오케이? 그 다음에 너는 1대 4라는 거. 1대 4라는 거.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1대 4, 1대 4, 1대 4다. 중학교 2학년 때 닮은 비. 자, 그러면 우리는 항상 알아. 네가 누구라는 걸. 정점 1이라는 걸. 1 넣어야 0 되죠. 1,0이 점 A의 좌표였어. 그런데 이 비율값이 지금 1대 3이라고 했으니까 선생님은 잠시 너를 A라고 놓고 길이를 B가 1대 3이야. 그럼 실제 길이를 내가 A라고 놓는다면 너는 실제 길이가 3배니까 3A가 되겠죠. 그러면 누구는? 이 점 B의 X좌표는 1에서 점 A가 1이니까 1에서 어디만큼 갔어? A만큼 갔지. 그럼 요 좌표는 1 플러스 A가 되겠죠.
오케이. 다음 1 플러스 A에서 3A만큼 갔으니까 점 E의 좌표는 1 플러스 4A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각각의 점의 X좌표를 알았으니까 점 B는 누구 위에 있어요? 너 위에 있으니까 점 B X좌표를 대입하면 Y좌표가 나오겠죠. 1 플러스 A를 X에 대입하면 로그 3K에 1 플러스 A가 Y좌표가 되겠고 점 E, 점 E가 아니죠. 점 D죠. 점 D가 다시 1 플러스 4A 컴마니까 이 점을 또 너에게 대입하겠죠. 그러면 자, 쫙 데려와 보면 이때 Y좌표는 로그 3K에 1 플러스 4A가 되겠어. 마지막으로 점 C 역시 X좌표가 1 플러스 4A. 점 C는 너 위에 있으니까 X자리에 대입하면 그때의 Y가 나오겠죠. 누구예요? 로그 K에 1 플러스 4A. 이렇게 각각의 점들의 좌표를 찾았어. 그럼 뭐 해주면 돼요? 대입은 이미 한 거예요. 대입은 이미 한 거야. 비율 1대 3으로부터 X좌표 구해서 대입은 이미 한 거고, 그러면 다음은 또 뭘 이용할 수 있겠느냐? 아까 이미 우리끼리 관찰을 다 했어요. 뭘 관찰했어? 보여요? 1대 4라는 거. 즉, 요 길이는 요 길이랑 4배 차이라는 거. 그러니 너의 4배가 너겠다. 1대 4니까. 그렇죠? 그러면 너의 4배, 4배에 로그 3K 1 플러스 A가 로그 K에 1 플러스 4A가 된다는 식을 하나 쓸 수 있겠고, 또 하나 아까 보이죠? 이거 1대 1이었죠? 즉 얘가 중점이었어. 그러면 요 길이의 2배가 요 길이겠죠. 즉 요 점의 y좌표가 너잖아. 너의 2배가 너가 되겠다고. 아까 1대 1이었어. 그럼 네가 중점이니까 너의 2배가 너란 뜻이야. 그러면 너의 2배, 2배에 로그 3K 1 플러스 4A는 누가 된다? 다시 네가 된다. 로그 K에 1 플러스 4A. 자, 아까 삼각형 넓이로부터 유도한 그 비율들을 가지고 이렇게 두 식을 유도할 수 있었습니다. 뭐 여기로부터 K와 A를 구할 수 있겠죠. 이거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이게 1대 4 닮은 비, 즉 1대 4 너의 4배가 너니까 1번식, 너를 1번식, 2번식은 얘가 중점 1대 1, 그럼 1대 2, 요 길이의 2배가 너. 그게 2번식. 자, 그러면 이제 산수만 하면 돼요.
식을 관찰하니까 요 두 식이 같네요. 우변 두 개가 같네요. 그러면 좌변끼리도 어쩌겠어? 같겠지? 그럼 나는 너랑 네가 똑같다 이렇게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뭐 다양하게 풀 수 있겠지만 그러면 둘이 똑같다 하면 여기 2, 2가 어째요? 정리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 2를 나누면서 한번 써볼게요. 여기다가 두 배에 너는 2로 나눈 거니까 너는 2가 지금 없고 이렇게 써지겠습니다. 로그 방정식이 됐고 저 2가 올라가시면 이 식과 이 식이 서로 어쩐다? 똑같다. 그러면 전개하면서 같다고 할게요. 1 플러스 2a 플러스 a제곱은 1 플러스 4a 데려와 a제곱 마이너스 2a는 0. 왜? 얘는 없어지니까. 자, a로 묶으면 이렇게. 그럼 결론 우리 a는 0 또는 2인데 됐어요? A가 뭐였어? A는 선생님이 잡은 문자였어. 알고 있어요? 요 길이가 1대 3이었을 때 이 실제 길이를 내가 A라고 놓은 거야. 그러니까 요만큼 길이, 요 길이가 뭐라고? 그게 0이겠어? 길인데? 아니죠. 뭐겠어요? 길이니까 양수 2가 되겠지. 그러면 어떤 결론이 나와요? 이 길이가 2이므로 1에서 아까 이게 정점 1, 여기 1, 1에서 2만큼 갔어. A가 2였다고요. 그러면 이 자리에 X좌표가 얼마가 돼? 그렇죠. 3이 되겠지. 그 다음에 다시 3A만큼 간 거야. 아까 A가 2였으니까 6만큼 간 거지. 다시 말해서 A에 2를 더하면, 아니야, A에 2를 대입하면 얼마가 돼? 여기는 9가 되겠죠. 되겠어? 네, 그래서 A가 9라는 거 알았어. 아니, A가 2라는 거 알았어. 그러면 그들의 각각의 좌표를 알 수 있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뭐 구하기만 하면 돼요? K만 구하면 되죠. K 구해서 다시 요 뭐예요? 점 대입하면 M은 나올 테니까. 자, 그러면 K는 어떻게 구할래요? 그러면 A를 알았으니까 두 식에 아무데나 하나 A 넣어주시면 되죠. 너든 너든 상관없겠고, 자, A 알았으니까 이 식에서 A에 2를 대입하는 식을 한번 써볼게요. 이 식 보세요. 두 번째 식 저기에 그럼 로그 3K에 여기다가 이제 2 넣는 거야. 그럼 9가 되겠죠? 그거랑 로그 K에 여기다 또 뭐 넣어요? 2 넣으니까 9가 되겠죠? 자, 그러면 보여요? 지금 여기 밑이 3K고 얘는 밑이 K야. 물론 얘를 이렇게 올린다 하더라도 밑이 어때요? 서로 달라서 산수가 곤란해. 그러니 얘를 올리지 말고요. 그럼 이 산수는 어떻게 할래? 그러면 뭐가 보여요? 저 산수 어떻게 할 거야? 밑이 다른데. 밑을 막 쪼개고 그러기도 곤란하고. 물론 밑변환 막 이런 게 있죠. 그런데 보니까 진수가 똑같단 말이야. 역수를 취할 수 있잖아. 너 보여 이렇게? 역수를 취하면 어때요? 밑이 같아지니까 너는 로그 9의 3k 분의 1이 되겠죠. 그런데 저기 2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2를 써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너는 뭐야? 로그 9의 k 분의 1이라는 역수와 같지 않겠니? 그러면 이제 여기서 k를 구할 수 있죠. 자, 요래 곱한 거랑 요래 곱한 게 같으므로 요래 곱하면 로그 9의 3k가 똑같다. 2배의 로그 9의 k랑. 자, 저 2는 올려주시고 그러면 3k랑 k제곱이 똑같다. 자, 그래서 데려와요. k제곱 마이너스 3k는 0이다. k로 묶어요. k 마이너스 3하고 0이다. 그러면 우리 k가 누구 또는 누가 나온다? 0 또는 3이 나온다. 그런데 우리 k는 1보다 큰 실수라고 했으므로 너는 아니다. 우리 k가 3이다. 자, k3 나왔죠? 그럼 마지막으로 m만 구하면 되겠습니다. 저 m이라고 하는 것은 이 직선의 기울기인데 이 중에 아무나 저 직선 위에 있는 점이 C도 있고 B도 있죠. 아무 점이나 하나 찾아서 뭐 해줘? 대입해주면 M 나오겠지. 뭐 찾을까요? 아무거나. 이쪽으로 C 가까우니까 C로 할까요? C? 아까 C가 뭐였어요? 보여요? 9콤마였죠? 그리고 그때 Y좌표가 너였어. K가 얼마인 거 알았어요? K가 3인 거 알았어. K가 3인 거 알았고 아까 얘는 뭐였어? 2였으니까 얘가 9야. 로그 3에 로그 3에 9야. 얼마예요? 네, 2죠. 즉 9,2를 우리 직선에 대입하시라. 자, 그러면 저기다 그냥 갈게요. 여기다가 9,2를 대입하시면 여기서 2는 8m, m은 얼마? 4분의 1. 아하, m 구했고요. 뭐 구했어요? K 구했죠. 그런데 우리는 뭘 구하는 사람이었어? m분의 k 구하는 사람이었죠. M이 뭐였어? 4분의 1이었고요. K가 뭐였어? 3이었어. 그러면 알지요? 우리 안에 것끼리 곱한 게 1분의 밖에 것끼리 곱한 게 12. 그래서 우리 답은 12가 되겠습니다. 끝.